전부 다 ascen은 현재니까 날마다.
현재니까.
그래서 그 <laughs> 어제 온 그 저기가 아가씨가 ascen이 염소야.
음.
그런데 토성이 네 번째 하우스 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얘기를 했더니 아가씨 구십 년생이더라고. 근데 일어나자마자 근심 걱정이 그렇게 많냐 그랬더니 많대.
진짜?
<laughs> 어.
왜? 왜?
그래서 근심 걱정이 계속 있을 거냐고. 아니 토성이 또 그 사하우스에
사후세.
사보셨어. 내내
있으니까 더 그런데 그 ascendant 자체도 그 근심 걱정이 있는 거죠.
근심 걱정인데.
그래가지고 그렇게 있는데 ascendant는 그냥 딱 눈 뜨자마자 그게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럼 ascendant 사수야.
음.
그러면 즐겁게 살려고 하겠죠.
네.
하루가 힘들더라도 눈을 뜨면은 오늘은 좀 즐겁게 사, 살아야지.
근데 어,
Ascendant 쌍둥이야.
재밌게 살아야지.
아유, 쌍둥이 사고가 그렇죠.
재밌지.
밝게 살려고 하겠지. 그러면 이제 그, 어, 자고 일어나면 내 에너지가 바뀌는 거지.
음.
그런데 그 저기 ascendant에 명왕성이 있다든지 토성이 있다든지 아니면 염소자리라든지 전날이 즐거웠다 할지라도 <laughs> 눈 뜨고
음. 음.
내일 아침에 어, 오늘은 또 어떻게
나면 근심 걱정이 같이 오는 거예요.
아이.
에너지가 바뀌니까.
음.
그렇게 이제 같이 오는 거지. 그 이유가 주인별 때문에 주인별이 나를 이제 그렇게 인식하게끔 만든다라는 거지. 그런데 나 이제 성숙한 사람, 경험이 있고 우리는 그 아무리 어떠한 그 저기 경험이 많, 많은 어, 노인들한테 가면은 그 사람은 학문적으로 배우지 않았을지라도 우리한테 많은 지혜를 주잖아요.
음.
맞아요.
그게 이제 지혜를 주는 이유가 이 토성적인 역할이 있기 때문에 살아온 게 있잖아. 그 경험으로서 배우는 거예요.
네.
실질적으로. 그러한 부분은 모두 다 우리 그 저기 별자리 상으로 보면 토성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열.
그래서 본질적으로 내 토성이 지금 최후에 마지막에서 나를 그 저기 지켜줄 수 있는 이 토성의 힘이 약한 사람은요.
네.
항상 나의 보호막이 없잖아.
어.
약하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그 저기 힘든 외부에서 힘든 게 막 들어왔을 때 힘든 게 들어왔을 때 어, 저기 우리 살면서 지켜주는 게 누구예요? 아버지잖아.
네.
아버지나 엄마거든.
음.
아빠, 아버지와 엄마의 역할이 힘들었을 때는 이 사람의 삶이 그렇게 편치는 않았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토성을 정말 잘 봐야 돼. 토성이라는 역할을. 근데 이제 그 안에 내가 그 저기 내부 행성이 이렇게 천여 명이 들어가 있는 별자리가 아닌 걸로 들어가면 그나마 다행인 거지.
태양, 달, 뭐 이제 그 저기 수성, 금성, 화성 요런 것들이 천해명이 들어가 있는 물병자리, 전갈자리, 그 물고기 자리가 들어가 있을 경우는요, 나의 어린 시절은 그 영향을 받았을 거라는 거예요.
아.
걔네들의 영향을 받아서 내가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요거는 본질로 들어가는 거고, 요게 하우스가 어디냐.
네.
이제 하우스 영역에서 이제 내가 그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하우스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aspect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거는 요거를 알고서 접근해야 된다. 어떠한 별자리를 가지고 있었으면 이 별자리가 어느 하우스에 들어가 있으며 어느 하우스에서 어떻게 aspect를 맺냐. 요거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서 하면 돼요. 행성 자체가 퍼스널한 행성이잖아. 그러면 요거는요, 작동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domicile을 얻은 금성이 물고기 자리인 사람이 내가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 우리는 그 주기를 보라 그랬죠. 여기에 토성이 있는데 토성 너머에 어, 물고기, 그쵸, 해왕성이 있죠.
네.
해왕성이 있다 보니까 그 이 해왕성이 나의 금성을 교란을 시킬 수가 있죠. 왜? 교란시키는 거는 이 금성이 힘이 있기 전에 얘가 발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힘이 있으면 이 내가 그 저기 강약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어린 시절에는 그거 판단 능력이 없잖아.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 금성이 물고기 자리인 사람이 해왕성에 작동을 하면 상대방이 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주려고 그래.
음.
그게 왜 주려고 하냐? 그 사람을 위해서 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위해서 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본질로 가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측은지심.
그럼 측은지심이 아니고요. 나의 금성, 내가 금성적인 반응을 하는 거야.